비 내리는 봄을 3월에 맞이합니다. 봄비가 되겠죠. 여전히 서늘한 기운이 완전히 가신 것은 아니지만 매서운 찬바람은 확연히 부드러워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놀라우리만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세월의 여류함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 20대, 10대의 건강을 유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는가? 죽을 때도 90살, 80살, 100살이어도 그의 건강이 20대, 30대와 같으면 어떤 일을 우리 사람들이 할까 생각을 해보면은 그 좋은 체력과 건강을 가지고 더 의롭고 더 선한 일을 하겠을까? 아니면 훨씬 더 고귀하고 거룩한 일을 인간들이 행할까를 생각해 볼 때 우리의 육체가 약해져 가고 죽어가지 않는다면 세상은 훨씬 더 흉악해지고 더러워지고 악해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경은 우리의 본성이 죄로 완전히 물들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난다고 인격이 더 고매해지거나 세월이 흐른다고 인간의 본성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훌륭한 혹은 온전한 모습으로 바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나면서 죽는 날까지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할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늙어간다는 것, 그로 인하여 몸이 자꾸 약해져 가는 것은 결단코 저주만은 아님이 틀림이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20대, 30대의 건강이 80, 90 간다면 우리는 능수능란한 사기꾼, 소매치기, 도적들, 온갖 죄악들과 심각한 범죄들을 계속 주변에서 보거나 나에게서 보지 않겠습니까?
훨씬 더 훨씬 더 세상은 치명적인 악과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열정과 악에 대한 열망도 본인의 신체의 연약해짐과 늙음으로 인한 온갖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그렇게 남의 집을 쉽게 넘어가던 강도가 90에는 남의 집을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한 예가 되겠습니다만, 그러므로 우리가 세월이 여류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아, 또 봄이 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아, 하나님께서 빚으시며 그 빚으시는 계획 안에 나의 세월의 지나감이 있고 늙어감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2021년 봄은 작년에 봄일 리가 없고 2021년의 3월은 5년, 10년 전의 3월일 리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 땅의 삶은 줄어들고 천국과의 만남의 날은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복된 2021년 3월 기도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출발하는 우리 혜림의 가족들에게 시간의 계수함을 아는 지혜를 주시고 자신에게 남겨진 시간이라고 하는 숙제가 이제 검사받을 날이 다가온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오늘 하루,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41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애굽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출애굽 과정은 가관이었습니다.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오게 된 계기는 온 세상이 다 흉년이 들어서 곡식이 애굽 이집트에 밖에 없었기 때문이며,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고 해서 몸을 피할 수 없었을 텐데 일찍이 형들에게 팔렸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의 그늘 안으로 다 피신을 한 것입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정치를 하는 동안 요셉의 가족들은 총리의 가족이라는 후광을 입어서 평안했습니다. 고센 땅이 애굽에서 가장 목초 풀이 많은 지역이었는데 고센 땅 일부를 허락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400여 년 동안 살게 됩니다.
약 430년 가까이 애굽에 있었는데 전반부 한 100년 정도, 그러니까 요셉의 그늘이 드리워졌던 그 근방까지는 요셉의 가족이시다, 요셉의 형님이시다 그러면서 애굽의 보호를 받았지만은 요셉 죽고 요셉을 도저히 기억하지 못하는 애굽의 임금들이 등장하면서부터 애굽 사람들은 쟤네들은 왜 저렇게 잘 사는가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금씩 터부시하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었던 모든 권리를 다 빼앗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애굽에서 자기 이름으로 집을 살 수 없다, 뭐 이런 거 하나만 생겨도 큰 문제가 생기겠죠. 모든 시설은 애굽 사람은 할 수 있고 외국인들은 애굽 사람의 보증이 있어야지만 그 시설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종속이 되겠죠. 그래서 불과 몇 년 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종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이 한 250년, 300년쯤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300년이면 여러 세대가 지나갈 시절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정말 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 남자아이라면 어릴 때 죽여버리고 여자아이만 살린다든지 이런 많은 어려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으니 이 얼마나 참혹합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이면 나라에서 죽여버리고 자기 애굽 사람들은 그러지 않는데 히브리 사람은 그렇게 딸만, 여자아이만 살린다는, 이거 집안 전체가 임신을 하는 순간부터 공포였을 것 아닙니까? 모세가 바로 그런 위기 속에서 태어난 인물 아닙니까? 그리고 수많은 노역을 시켰습니다. 허드렛 일이죠. 아이를 기르고 또 이렇게 애굽 사람들이 자기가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종들에게 맡겼고, 또 채찍과 고난으로 사람을 다뤘고, 또 과중한 업무들을 계속 맡기고 자기들은 막 쉬고 또 놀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무거운 짐을 이렇게 지웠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거는 뭐 사람 삶이라고 할 수도 없고, 애굽 사람들을 볼 때에는 완전히 허접한, 야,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태어났나, 야, 내가 히브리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은 게 축복이다 그러면서 히브리 사람들을 볼 때 저 저주받은 민족, 저거, 야, 쟤네들은 저 태어나는 것 자체가 신에게 저주받은 거다, 뭐 이런 정말 무시와 조롱을 받았던 인물이 바로 이 히브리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켰다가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서 그들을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온 세상이 개구리로 들은, 또 또 파리, 또 어둠, 뭐 이런 수많은 징계에서 마지막으로 애굽에 있는 모든 맏아들, 사람이든 짐승이든 맏아들 첫 새끼를 하나님이 다 죽여버리십니다. 궁궐에서부터 일반 서민의 집에 이르기까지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셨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애굽의 임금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제 가게 해주지요. 그래서 출애굽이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잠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과 모세는 뭐 좀 삐까번쩍할지 모르겠습니다. 뭐 지팡이를 던져서 뱀이 된다든지 무슨 뭐 온갖 하나님의 놀라운 10가지 이적에 모세가 쓰임 받았으니 모세나 또 그 일을 하시는 하나님은 좀 뭐 이렇게 드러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애굽에서 수백 년 동안 종살이하고 그 엊그제까지도 살던 집은 주인은 집에서 살고 히브리 백성들은 마구간 옆에 한쪽 공간을 만들어서 거의 짐승처럼 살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누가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일 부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아, 거지, 거지, 거지떼 이렇게 불러야 할 것입니다. 저 종들, 또 종떼 이래 불러야 뭐 양떼처럼 종떼, 저 뭐 좀 험한 말이지만 저 거지 새끼들, 뭐 거지 무리들 이렇게 불러야 할 것입니다. 정말이죠. 뭐 상거지들이 이제 출애굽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조금 전까지 그렇게 황당하게 정말 거의 거지처럼 살고, 또 정신도요, 모세가 가자 그랬을 때 모세한테 화를 냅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아, 지금 당신 때문에 우리가 일이 더 많아졌다고 괜히 그 임금 그 심려를 끼쳐서, 임금이 과거에는 벽돌 하루에 100장만 흙으로 만들라 그랬는데 그 집도 주고 해서 그 썰어 넣어서 이렇게 만드셨는데, 이제는 집도 안 주고 너희들이 알아서 짚을 장만해 가지고 벽돌을 하루에 200장, 1000장씩 찍으라고 하니까, 아, 모세 당신이 그 앞에서 나서기 전까지는 그래도 뭐 거지처럼 살더라도 그냥 살고, 주인집에 그 쓰레기통 뒤지면 그 뭐 먹다가 남은 치킨 조각 뭐 이런 거라도 있어서 먹고 그러면 되는데, 당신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게 왜 훨씬 더 힘들어졌다고 이러니, 이 사람들은 이 삶도 이 거지지만 이 정신도 이 완전히 거짓대들입니다. 거짓대들. 자, 이런 좀 부족한 이 참 안타까운, 뭐 삶의 환경이 정신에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만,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은 이 400여 년 동안 완전히 정말 거짓대가 된 이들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시고 장자들을 다 죽이시는 이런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는데, 그 이스라엘 그 거짓대들을 부르는 명칭이 달라집니다. 그들을 성경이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읽어봅시다. 본문입니다. 시작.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그 거짓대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호와의 군대. 지금 세계 최강국은 미국입니다. 미국 국방력이 미국 뒤에 중국, 러시아, 뭐 프랑스, 일본, 뭐 이스라엘은 미국의 국방력이 2위부터 15위까지 합친 것보다 더 셉니다. 미국이 현존하는 최강국입니다. 그래서 미국 군대 그러면 아, 세다. 뭐 우주군인가 뭐 그런 것까지 만들어 가지고 뭐 미국 군대 굉장히 세다. 저기 뭐 이디오피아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소말리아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소말리아 군대, 그거 뭐 해적이나 뭐 남의 배나 그 건들지, 소말리아 군대와 미국 군대가 싸운다, 그건 싸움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군대 이러면 대단합니다. 이스라엘은 핵무기가 아직도 있다 없다 말하지 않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거의 모든 나라가 이스라엘에는 강력한 핵무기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 야, 6일 전쟁에서 그 주변에 자기들에게 50배나 많은 나라들과 싸워서 이기고 지지 않는 이스라엘 군대, 야, 그 이스라엘이 그 뭐 강원도 땅만 하고 인구도 몇백만 안 되는데 이스라엘 군대가 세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디 미국 군대, 이스라엘 군대, 뭐 중국 군대 이런 것을 하나님의 군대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미국 군대가 전 세계 최강이다. 좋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군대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오늘자 날주에 그 거짓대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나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압니다. 그 실력을. 우리 다 압니다. 그 사람 점수를. 어릴 때부터 조금은 평안하지 않은 가정에서 자라서 남들 다 평범하게 다니는 초중고등학교도 평범하게 다니지 못했고, 그의 신체나 그의 건강이나 그의 모든 주변이 남들이 그렇게 고개 끄덕거려 줄 만큼 든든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거짓대 비슷하게 평균적으로도 미치지 못할 만큼 남들이 얕잡아 볼 만한 인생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괜찮습니다. 뭐가 괜찮냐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만 시작하면 그가 여호와의 군대가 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람들 실력 다 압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몸도 정신도 완전히 거지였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시켜서 가자 그랬을 때 그들이 모세를 따라오는 순간 하나님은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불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군대는 이분들이 1대1 개인적인 개인기가 우수하거나 뛰어나서 여호와의 군대가 된 게 아닙니다. 이들이 여호와의 군대라고 불리는 것은 이 군대의 총사령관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번 한 달 어떻게 하면 잘 살까? 뭐 일부러 일부러 게으르거나 또 일부러 태만하거나 일부러 스스로를 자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최선의 시간, 최선의 생각, 최선의 말과 행동을 하고 최선의 인간관계가 무엇인지를 개진하는 것 우리에게 가치롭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해서 자신이 이번 한 달 하나님의 능력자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사는가? 3월 한 달 내가 이게 지금 이게 뭐 소말리아나 저는 뭐 이디오피아나 또는 뭐 이런 뭐 말리나 이런 아프리카의 좀 연약한 나라를 비하하자는 게 아니고요. 말리, 라이베리아, 뭐 시에라리온, 이디오피아, 뭐 소말리아 이런 군대들도 있어요. 좀 그 나라는 많이 쿠데타가 일어납니다만 거기도 군대가 있어요. 그러나 미국 군대, 영국 군대와 싸울 수는 없습니다. 그건 뭐 항공모함 한 대만 떠도 기억나십니까? 여러 해 전에 아르헨티나가 그 자기 옆에 붙은 제주도만한 그 포클랜드 땅 영국 영이었는데 그거 좀 가깝다고 해서 다시 이렇게 가져오려고 하다가 영국이 항공모함 들어가고 핵 쏘겠다고 해서 다시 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정리가 된 것 아닙니까? 아직 여전히 영국 땅이면 영국 영이라고 부르죠. 야, 힘들이 셉니다. 뭐 영국이 그 정도면 미국은 얼마나 얼마나 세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와의 군대는 그 군인 한 명 한 명이 센 게 아닙니다. 여호와의 군대는 한 명 한 명은 이거 세다고, 이거 허접하다고 딱 말해야 되겠습니다. 한 명 한 명 애굽에서 출애굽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따라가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3월 한 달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명령 앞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두기만 하면 우리는 누가 건들 수 없는 여호와의 군대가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달 내가 어떻게 3월을 경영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울까? 최선을 다하십시오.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본인의 최선을, 또 직장을 다니시거나 또 직장을 회사를 경영하시는 분이라면, 또 목회를 하시는 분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신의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나 잊어서는 안 됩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도 감사하지만 내가 3월을 이기는 길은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데 있다. 내가 승리하거나 실패하는 것은 나의 개인적인 능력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지금 뭐 당장 손에 잡히는 게 없고 눈에 보이는 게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이 건들지 못하는 여호와의 군대로 불러주고 사단도 그렇게 인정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3월 한 달 90살이 되었지만 90살 중에 최강 성도 여호와의 군대가 되는 어르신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 사이에 역량의 충돌이 있는 이들이 젊은이들입니다. 그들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렇지만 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은 부족해요. 여기 많은 학생들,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2월달, 이 3월달 하나님 앞에 가치로운 사람이 되겠, 어떻게 하면 3월을 멋지게 경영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따라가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 따라가면 애굽의 종입니다. 죄송하지만 여전히 거지 새끼처럼 사는 것이 머릿속에서 여전히 육체 속으로 환경과 여건은 계속 거지 종입니다. 애굽 사람이 비하하고 야유하는 것을 당연한 것처럼 사는 낙심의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계속 자기 종살이처럼 만듭니다. 비아냥거리고 야유하고, 사단이 그렇게 채찍을 휘두를 때마다 어찌할 줄 모르고 체념과 낙심과 이 한탄이 내 인생인 줄 알고 사는 그 애굽에 살던 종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여호와의 군대로 변하는 줄 믿으면 한번 아멘해 보십시오. 자, 3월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답이 나왔습니다.
종으로 거지로 무력한 불평과 원망의 인생으로 살 것인가? 신세만 한탄하면서 나는 왜 애굽 사람으로 안 태어나고 왜 나는 히브리 사람으로 태어났을까? 이러면서 짐승처럼 그렇게 한 달을 살 것인가? 여호와의 군대로 살 것인가? 우리의 개인기가 아니라 왕이신 주님을 내가 어떻게 대할 것인가가 우리의 신분이 송두리째 변한 것임을 기억하고 여호와의 군대로 3월 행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끝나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기도하고 3월을 출발하겠습니다. 기도 끝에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웃으로 향하여 기도가 조금 확장된다면 우리가 도고 혹은 중보기도, 남을 위한 기도라고 하는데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는 그에게도 복이 되지만 나에게도 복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고 조금 더 확장해서 교회와 이 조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시는 인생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도저히 여호와의 군대라고는 불리울 수 없는 무기력한 사람들, 불평 불만에 빠진 사람들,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저주하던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해 주자 그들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하는 최강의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3월 한 달 여호와의 군대라고 하는 최강의 인생의 길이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선 순위로 하나님 왕으로 섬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의지하고 발길을 내딛는 3월의 주역들, 혜림 성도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3월 한 달 종처럼, 무기력한 죄인처럼, 무능력한 짐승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여호와를 따라가기에 여호와의 군대처럼 사는 믿음 우선순위 혜림 가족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3월달 여호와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3월 한 달 여호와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 성도들을 먹여 주시옵소서. 3월 한 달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저들의 왕이 되어 주시고 저들이 3월 한 달 왕을 하나님으로 모신 신실한 충성된 신하의 한 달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 인생은 나에게 달렸다고 하는 너무도 어리석은 결론에 서서 한 달을 살지 않게 하시고 내 인생은 하나님에게 달렸다는 믿음으로 하나님 의존의 주역들 되게 해 주옵소서. 먹을 것, 입을 것 공급해 주시고 아이들 신학기 공부할 수 있도록 공부할 수 있는 힘도 아이들과 부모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바이러스가 창궐해 있습니다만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을 목도하는 건강, 은총, 감격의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